반갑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기 전에 빚이 있어서 배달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예전에 배달을 뛰어들기 직전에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진솔하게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제 배달의 시작은 빚 때문이었어요. 당장 소득이 잡히면 안 됐었고, 그렇다고 어줍잖게 벌면 오히려 더 감당이 안 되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직장 다니면서 벌었던 돈의 최소 3배 이상은 벌어야 이자를 내고 재판 비용도 댈 수가 있었고, 가족의 생계와 병원비를 책임을 져야 했기 때문에 물불 안 가리고 일했어야 했어요. 아니, 일해야만 했습니다. 일을 안 하면 정신이 나갈 것 같은 좀 상황이었거든요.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빚이 생긴 이유에 대해서 짧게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사기를 당해서 한순간에 인생이 마이너스가 되었습니다. 잠시 그땐 음식도 못 먹겠고 잠도 못 자겠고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들이 잠시라도 없으면 너무 좀 이렇게 불안해했었을 때였는데, 그래도 살아야겠다고 생각을 한 순간부터는 음식도 먹어지고 잠도 오고 그렇더라고요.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오래 고민도 안 했어요. 투잡으로 배달대행을 이미 경험을 해봤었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얼마를 벌 수 있을지, 소득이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는 이미 알고 있었고, 이 두 가지를 충족했기 때문에 배달대행 말고는 생각을 한 게 없었습니다. 그렇게 빚 때문에 배달대행을 시작하게 됐죠. 하루를 정말 배달만 했습니다. 잠시라도 잡생각이 들면 다시 또 의욕이 없어지고 이렇게 무기력감을 느껴서 이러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콜을 잡고 콜이 없으면 이렇게 콜 잡을 준비라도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오른손에는 핸드폰, 왼손에는 이렇게 액정을 가리키면서 언제라도 이렇게 콜 잡고 나갈 준비를 했었어요. 밥 먹는 시간도 거의 없다시피 일했습니다. 편하게 밥을 먹고 있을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아서 오히려 밥을 간단하게 후딱 먹고 오토바이를 탈 때 제 모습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음이 느껴졌기 때문에 잃어버렸던 삶의 의욕이 이렇게 차츰차츰 생기더라고요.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지금처럼 겨울날에 준비되어 있지 않은 24살 아이가 눈에 불만 켜고 다닌다고 해서 이렇게 세상이 따뜻하게 반겨줄 리가 없잖아요. 빙판길에 넘어지기도 많이 넘어지고 왜 넘어졌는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정신이 없었습니다. 발목이 부은 것도 손가락이 꺾인 것도 나중에서야 알았어요.
그냥 어서 오토바이를 세워서 늦지 않게 상점에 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도착해봐야 왜 이렇게 늦었냐고 핀잔을 듣고도 또 정신없이 음식을 싣고 배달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끝나 집에 자려고 누우면 이렇게 빚이라는 막막한 현실에 빠진 또 저로 돌아와서 잠 못 이루고 뒤척였어요. 아마 이렇게 빚이 있다는 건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것 때문에 힘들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물론 맞습니다만 그보다도 제가 힘들었던 건 사회에서 이렇게 매장을 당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들어서였던 것 같아요. 제 이름으로 돼 있는 통장의 마음대로 입금도 못 시키고 현금으로만 이렇게 결제를 하던, 또 그게 아니라면 아는 사람의 통장과 카드를 이렇게 빌려야만 하는 그런 민폐스러움과 번거로움을 처음 이렇게 느껴봐서 뉴스로만 듣던 그런 신용불량자라는 말이 나를 지칭하는 말이 되었다는 게, 그리고 이 빚이라는 늪에 나는 빠져나올 수 있는 건지, 내가 사기를 당했던 그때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처음부터 다시 짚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새벽 5시가 돼요. 이러면 정말 좀 안 되겠어서 눈이라도 감고 있으면 밥솥에 이렇게 취소가 완료되어 이렇게 김 빠지는 소리에 이렇게 눈을 떠보면 8시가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6개월 정도는 저렇게 매일 보냈었어요. 자주 친구 두 놈이 저 딴 생각 갖지 않게 번갈아 가면서 저를 이렇게 지켜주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살려고 하니까 또 사라졌어요. 사라지다 보니까 그 빚이라는 막막한 녀석도 이렇게 해를 거듭할수록 끝이 보이더라고요. 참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전 이 녀석의 끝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갑자기 이렇게 빚을 한순간에 다 갚은 녀석이 되는 걸로 아실 수도 있겠지만, 재판도 저 혼자 준비하고 변호사 선임할 돈은 없어서 어떻게든 또 상담도 받아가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결과는 물론 졌지만요. 그리고 어머님이 아픈 적도 있었습니다. 배달 대행만 해도 참 쉽지가 않았을 건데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이게 빚이라는 글자를 빛으로 쓰는 건 참으로 간단하고 쉬운 일인데 실제로 저렇게 바꾸기까지가 이렇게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경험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빚은 처음부터 안 만나는 게 좋으니까요. 오늘 빚 때문에 배달을 한 이야기를 한 이유는 빚을 지고서 세상에 나밖에 없구나, 이렇게 실의에 혹시 빠져있을 형님들은 절대 혼자가 아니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살아가세요. 살아져야 내가 빚을 다 갚고 편히 밥도 먹고 잠을 자는 날이 오죠. 그러고 나야 좋은 날도 오고 돌이켜보면 아 그래, 내가 그때 빚 때문에 허덕였지만 잘 이겨냈지, 이렇게 회상을 할 수도 있죠.
안 좋은 때인 건 맞지만 안 좋은 생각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어느 것 하나 좋게 보이지 않아요. 그런 생각들에만 사로잡혀 있던 그때의 저에게, 그리고 이런 생각들에 사로잡혀 있을 형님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형님들한테 반말을 하면 좀 그렇지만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았어. 푹 자고 내일 또 보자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배달을 고민하시는 형님들도 한번 충분히 고민하시고 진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